Victor Frankl, 무의식의 신. 1990년쯤인가 무의식의 신을 처음 읽고 얼마 후엔 그 유명한 죽음의 수용소에서 로고테라피인 생의 의미 부여를 잠깐 접했다. 이걸 주제로 한 글이 아니니 잠시 거론한 것으로 기억된다. 그렇지만 나에겐 각인이 된 로고테타피였다. 늘 맘 한구석에 성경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보편성에 대한 진지함이 있었고 내 맘에 참 안식을 주는 로고테라피에 대한 진통을 느끼긴 했다. 취루탄과 데모로 중고를 걸친 상황이기도 했지만 얼마 후에는 기독교 후기 시대를 접어들며 신앙의 쇠퇴와 교회의 몰락의 현장을 접해야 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다가온다. 치료가 필요했다. 신앙의 순수함 그리고 불일치되는 현상의 한계가 들춰지는 현 시점에서 성경을 읽는 것과 우파니샤트나 불경을 읽으면 분명 다름을 느낀다. 정신적인 것과 마음적인 면 그리고 신체적으로 미묘한 변화를 경험한다. 어떤 수치로 증명할 순 없지만 말이다. 다만 진리인 로고스와 치료라는 테라피의 합성어인 로고테라피 이것이 현실화되고 보편성을 지닐 수 있는가? 이 척박한 기독교 후기 시대에 살아있는 실체적 기독교가 될 수 있는 이정표 중에 하나일 거란 소망을 가져본다. 그가 체험한 죽음의 공포를 이겨낸 것과 이 시대적 세속화에서 맘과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과는 다르겠지만 말이다. 한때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보자면 현대인의 자아상 같다. 겉은 멀쩡하지만 사이코적 자아상이지 않은가 말이다. 영혼 없는 정신과 육체를 거니는 좀비 같은 것들이 왜 영화의 한 주였겠는가 말이다. 이만큼 일반화된 현상이란 것이다. 삶의 의미와 목적과 살아갈 힘이 없어서 방에 처박혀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제법 많다. 고시원에서 고시를 준비하는 수천 명의 똑똑한 청년들이면 좀 나은 것이지만 그들이 합격한다는 것은 비율적으로 정말 힘든 것은 확실하다. 알바를 하며 전전하는 삶이 일상적이다. 때론 정신병에 걸려 약으로 연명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병든 자아상의 로고테라피라는 것으로 혹은 성경의 육화로 치유와 회복을 이루고 건강한 삶을 살아갔으면 하는 간절함이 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세상에 대한 절망과 나 자신에 대한 한계를 절감하는 것이 아니냐 말이다. 그래, 믿음이 필요하고 소망을 갖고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냐 말이다. 참으로 소박한 것이지만 이도 참으로 어려운 것이 세상살이이고 신앙의 삶이긴 하다. 기독교 후기 시대에 쪼그라는 이 시점에서는 더 그럼을 느끼는 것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